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사격 능력을 향상시키는 방법, 포지션 플레이를 이해하는 방법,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방법, 경험치와 돈을 모으는 방법, 그리고 더 많은 것들에 대해 팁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모든 워썬더 플레이어들을 위한 가장 가치 있는 조언이 지금 바로 나옵니다. 영상 설명란에 게임 공식 웹사이트로 연결되는 링크가 있습니다. 여기서 꿀팁이 무엇일까요? 바로 당신이 즉시 영구적으로 세 대의 프리미엄 차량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탱크 한 대, 비행기 한 대, 그리고 보트 한 대. 거기에 칠 일간의 프리미엄 기간, 십만 실버, 더 많은 멋진 차량들. 하지만 이것들은 대여 기반입니다. 그리고 장식품들도 받게 됩니다. 만약 당신이 이미 게임을 시작했지만 아직 이 모든 것을 갖고 있지 않다면 새로 가입하고 다른 플레이어들보다 상당한 이점을 가지고 워썬더에서의 여정을 시작하세요. 이것은 당신에게 수십 시간의 게임 플레이 시간을 절약해줄 것이며 프리미엄 차량과 프리미엄 계정 덕분에 당신의 진행 속도를 가속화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것들은 전투당 보상과 경험치를 증가시키기 때문입니다. 이해하셨나요? 그럼 이제 다른 팁과 요령들로 넘어가겠습니다. 계정 레벨을 올리는데 서두르지 마세요. 이 게임의 컨셉은 빠르게 차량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당신이 플레이어로서 얼마나 멋지고 자신감이 있더라도 게임이 즉시 당신의 뜻대로 되기를 기대하지 마세요. 당신이 그렇게 계획하고 있다는 것을 이해합니다만 현실은 보통 우리가 기대하는 것과는 다르게 작동합니다. 따라서 인내심을 가지고 게임 방법을 배울 준비를 하세요. 다른 플레이어들을 관찰하고 가이드를 보고 본 것을 따라해보세요. 참고로 우리 채널에는 다양한 가이드가 많이 있으니 필요하면 확인해보세요. 기본적인 내용은 다뤘으니 이제 구체적인 질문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나라를 선택해야 할까요? 저는 미국을 선호하고 추천하지만 원하시는 나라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왜 미국을 추천하냐면 균형 잡힌 차량들, 편안한 저랭크 경험, 그리고 강력한 고랭크 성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강요하는 것은 아니지만 저는 미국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진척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꼭 선택하는 국가가 아닙니다. 오히려 프리미엄과 프리미엄 차량의 존재 여부가 더 중요합니다. 네, 게임이 진행될수록 이것 또는 저것을 구매하라는 요구가 점점 더 명확해질 것입니다. 그래서 무료 게임의 비용을 일찍 이해할수록 좋습니다. 제 말이 맞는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는지 아시나요? 링크를 통해 가입하시면 일주일간의 프리미엄과 세 가지 종류의 프리미엄 차량을 영구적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비록 이 차량들이 낮은 등급이긴 하지만 여전히 다른 차량들보다 우수합니다. 이 차량들은 처음부터 모든 업그레이드된 모듈을 갖추고 있으며 보상 배수도 증가합니다. 그들의 존재만으로도 여러분의 마음을 즐겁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기부와 전차 이야기를 계속하자면 이 두 가지를 결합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테크 트리를 통해 발전을 이루기 위한 최고의 도구를 얻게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모든 차량은 일정한 랭크 범위 내에서 효율성을 잃지 않고 경험치를 얻을 수 있지만 프리미엄 차량은 낮은 랭크의 모든 차량을 계속해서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높은 랭크의 차량을 바로 구입하시면 그 이전의 모든 것을 문제없이 레벨업할 수 있습니다. 최대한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육 랭크를 바로 구매하고 이전 오 랭크들을 효과적으로 발전시키세요. 네, 심리적 장벽을 넘어서 개발자들에게 돈을 지불해야 할 수도 있지만 제 말을 믿어보세요. 결국 일 년 정도의 시간을 절약하게 될 것입니다. 프리미엄 계정과 차량이 있을 때의 진척 속도는 기부 없이 스파르타식 접근을 하는 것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큽니다. 게임의 모든 시간을 쏟아붓거나 게임 플레이를 즐기거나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작지만 매우 유용한 팁 하나 드리자면 전투가 시작될 때 바로 리스폰 지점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보통 지도 내 여러 위치에 리스폰 포인트가 있습니다. 경전차나 중전차 등 사용 중인 차량에 따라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리스폰 지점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형의 특성, 예를 들어 평야, 언덕, 산 또는 수역 등을 고려하세요. 이동할 경로를 미리 계획하고 가장 중요한 점은 팀 내 대부분의 플레이어와 같은 리스폰 포인트를 선택하지 않는 것입니다. 다른 경로는 차량 수가 부족해지고 양쪽에서 포위당할 수 있습니다. 종종 대부분의 전차들이 한 방향으로 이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확실한 장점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큰 물결처럼 움직여 앞에 있는 모든 것을 쓸어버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접근법은 여러분의 약점도 드러냅니다. 여러분이 단지 전진만 하면서 뒤와 측면은 무방비 상태가 되어 적이 쉽게 여러분의 진영을 붕괴시킬 수 있습니다. 종종 이런 진영은 적이 유리한 위치에서 저항할 때 큰 피해를 입습니다. 그러면 전체 그룹이 포위되어 손실이 커지게 됩니다. 그러므로 기억하세요. 대중과 함께 움직이지 말고 군중의 일부가 되지 마세요. 워썬더는 팀워크를 기반으로 하는 게임이지 단순히 벽을 상대하는 전투가 아닙니다. 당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전투의 결과에 영향을 미칠지를 고려하세요. 이러한 세심한 행동들이 승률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비디오는 꽤 길고 정보가 가득 차 있지만 안타깝게도 모든 팁과 트릭을 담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콘텐츠를 좋아하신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자주 방문해주세요. 거기서 더 많은 유용한 가이드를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 비디오에서 반복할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사람들이 같은 실수를 자주 하는 것을 보곤 해서요. 적과 정면으로 맞서지 말고 항상 차체를 사십오 도 각도로 돌리세요. 이렇게 하면 생존 확률이 높아지며 포탄을 튕길 가능성이 증가하고 장갑의 상대적 두께도 강화됩니다.
상대적 장갑 두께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드리자면 이는 포탄의 비행 경로를 따라 장갑의 두께를 의미합니다. 각도를 높이면 포탄이 장갑을 관통하기 전에 더 많은 금속을 통과해야 합니다. 차체를 이렇게 회전시키면 장갑의 두께가 크게 증가하여 관통이 거의 불가능해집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공유하고 싶은 팁은 다음과 같습니다. 마라톤을 최대한 활용하세요. 즉 개인 차량뿐만 아니라 마켓플레이스에서 판매되는 것들도 모두 획득하세요. 물론 두 배의 포인트가 필요하지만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첫째, 거래용 쿠폰을 얻으면 이를 마켓플레이스에 판매할 수 있습니다. 마켓플레이스에 올려두면 언젠가는 누군가가 구매할 것입니다. 이는 실제 돈으로 이익을 얻거나 가이진 코인으로 전차, 프리미엄 또는 다른 아이템을 구매하여 계정 진척 속도를 높이는 방법이 됩니다. 판매할 아이템이 오래될수록 더 많은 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아이템을 확보하되 판매는 서두르지 마세요. 이것이 조언입니다. 이는 최상의 플레이 방법에 대한 가이드가 아니라 따를 수도 있고 따르지 않을 수도 있는 조언입니다. 실버를 잃고 싶지 않다면 고의로 비행기를 추락시켜 적의 전차를 파괴하지 마세요. 그렇게 하면 비행기가 완전히 수리되어야 하고 그 비용이 많이 듭니다. 매번 초보처럼 추락하고 싶지는 않겠죠? 그러니 이 점을 기억하세요. 적을 코너에서 조준하기 쉽게 하려면 전방으로 나아가서 차체를 드러내는 대신 후진하세요. 물리법칙을 활용하세요. 목표에서 멀리 떨어져 있을수록 시야가 더 넓어집니다. 이 방법이 백 퍼센트 항상 통하지는 않지만 때로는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만약 그래도 scrap yard에 도착하거나 더 정확히 말하면 항구에 도착하게 된다면 메뉴에 가서 자동 수리 옵션을 비활성화하세요. 이렇게 하면 상당한 양의 실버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혹시 모르셨겠지만 차량은 스스로 무료로 수리됩니다. 물론 시간이 좀 걸리긴 하지만요. 실버를 사용하면 더 빠르게 수리되지만 그만큼 비용이 듭니다. 이 팁은 자주 플레이하지 않거나 일주일에 몇 번 맥주를 한 손에 들고 플레이하는 분들에게 특히 유용합니다. 또한 탄약을 제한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탄약이 적을수록 생존 확률이 높아집니다. 왜냐하면 아무것도 우연히 폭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만약 당신이 전차에 연막탄이 있다면 적의 시야를 가리기 위해 연막탄을 던지세요. 이렇게 하면 팀의 경전차들이 눈에 띄지 않고 더 좋은 위치로 이동할 수 있게 되고 연막 속에서 적들이 나올 때 먼저 공격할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연막을 너무 많이 사용하면 팀이 적의 수와 위치에 대한 정보를 얻기 어려워집니다. 그러므로 이 조언을 상황에 맞게 사용하고 가능하다면 음성 채팅을 통해 친구들과 게임을 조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플레이할 때 유용한 몇 가지 팁을 더 드리겠습니다. 다른 전차의 궤도에 특히 주의를 기울이며 기관총을 쏘는 것을 주저하지 마세요. 궤도가 파손된 전차는 수리 시간의 손실을 초래하며 이 시간 동안 팀원 중 한 명이 측면에서 적을 처리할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다음 팁은 팀 coordination과 관련이 있습니다.
음성 채팅으로 친구와 함께 플레이할 때 적을 유인하고 친구에게 지원을 요청하는 방법을 주저하지 마세요. 이 방법의 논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당신이 적과의 교전 중 벽 뒤에 숨고 아무 곳에나 쏘세요. 적은 이때가 기회라고 생각하고 당신이 장전 중이고 무방비 상태라고 판단하여 나올 것입니다. 그러면 당신의 팀원이 적을 측면에서 즉시 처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속임수를 사용할 때는 두 명이 함께 있다는 사실을 들키지 않도록 한 명이 전차의 엔진을 끄는 것이 좋습니다. 적이 귀가 밝다면 동시에 두 대의 엔진 소리를 쉽게 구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끝까지 속이는 것을 유지하세요. 엔진을 끄고 단 한 명만 엔진을 작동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설명으로 가서 풀을 입력하세요. 그러면 필요한 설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풀을 비활성화해야 합니다. 풀은 시야를 가리고 방해만 되기 때문입니다. 조준경에서 풀을 비활성화할 수 있지만 눈에 대한 놀라운 점이 있습니다. 눈은 끌 수 없지만 눈을 통과하여 사격할 수 있습니다. 적이 언덕 뒤에 숨었다고 생각할 때 그를 놀라게 하고 장애물에도 불구하고 얼굴을 정통으로 맞춰보세요. 그리고 전차병 레벨을 올리는 것에 대해 추천할 수 있는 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전차는 장전 속도와 지휘 능력을 향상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행기는 중력 포스에 대한 저항력을 개선하세요. 함선은 주포의 장전 속도를 개선하는 것이 좋습니다. 프리미엄 차량을 즉시 구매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설명에 있는 링크를 통해 프리미엄 차량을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둘째, 낮은 랭크의 차량을 구매하지 마세요. 이들은 실제 돈이 들지만 그 가격에 비해 가치가 부족합니다. 설명에 있는 링크를 통해 무료로 얻는 것이 더 좋습니다. 셋째, 차량은 할인된 가격에 구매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시즌 세일 같은 할인 이벤트를 기다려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프리미엄 아이템을 얻으세요. 그동안 무엇을 해야 할까요? 맞습니다. 무료 프리미엄 차량을 확보합시다. 어디서요? 맞습니다. 설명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입니다. 또한 몇 가지 기본적이지만 중요한 키를 기억해두는 것을 추천합니다. G와 O입니다. G를 누르면 자유 카메라 모드로 전환됩니다. 이 모드는 모든 차량을 점검할 때 유용하며 G를 누르고 있으면 포탑이나 총, 비행기의 방향을 변경하지 않고 자유롭게 모든 방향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O를 사용하면 차량을 점검하여 취약한 부분을 확인하거나 손상된 부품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초보자에게는 두 번째 기능이 큰 도움이 되지 않을 수 있지만 훈련장에서는 새로 구입한 차량을 점검해 어떤 부품이 위험에 노출될 수 있는지 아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어떤 부분에서 리스크를 감수할 수 있고 노출될 수 있는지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의 훈련장은 단순한 재미를 위한 장소가 아닙니다. 만약 모르셨다면 훈련장에 들어가려면 기존 차량이나 프리미엄 차량을 오른쪽 클릭한 후 시험 운전을 선택하면 됩니다. 그리고 아케이드 모드 이후로 플레이했다면 거리 측정기에 대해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아케이드 모드에서는 목표 보조 기능, 즉 작은 조준선이 있지만 게임이 어려워질수록 거리를 측정하고 모든 것을 정확히 계산하기 위해 X를 눌러서 조준기를 조정해야 합니다. 이 설정은 설정 메뉴에서 조정할 수 있으며 아래로 스크롤하여 망 설정을 클릭하고 자신에게 맞는 키를 지정하세요. 저는 이 기능을 마우스의 측면 버튼에 설정했지만 많은 사람들은 마우스 휠에 할당합니다. 대상을 조준하고 거리를 측정하고 조준기를 조정한 후 적을 항구로 보내세요. 물론 직감에 의존해 느낌으로 사격할 수도 있지만 이는 위험할 수 있으며 일정 수준의 경험과 기술이 필요합니다. 이 비디오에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은 워썬더의 팁과 트릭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게임을 어떻게 시작하느냐 또는 더 정확히 말하면 무엇으로 시작하느냐입니다. 설명란에 프리미엄 차량, 프리미엄 계정, 실버, 대여 차량, 장식, 그리고 부스터가 포함된 멋진 세트를 준비해 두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여러분에게 놀라운 경험치와 특히 게임의 즐거움을 더해줄 것입니다. 더 많은 콘텐츠와 유용한 정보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하면 제가 더 많은 콘텐츠를 제작하고 여러분 모두에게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알람을 누르고 최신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행운을 빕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